확률과 통계의 첫 단원 순열과 조합인데, 이거는 수학하에서 배웠던 마지막 단원에서 이어지는 거니까 만약에 기본적인 계산이 힘들다고 한다고 하면 꼭 수학하에 있는 경우의 수 단원을 꼭 복습을 해주길 바래. 그리고 이제 지금 시작하는 거는 이 앞부분은 다 나왔던 내용이니까 다시 한번 상기하는 차원에서 해봅시다. 이제 사건이 두 개의 사건이 발생됐을 때 그 두 개의 사건과 관계되는 경우를 구할 때 언제는 더해서 구하고 언제는 곱해서 구하는 크게 두 가지의 경우가 있어. 그럼 이제 언제 더하고 언제 곱하는 건지에 대한 구분을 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데, 더하는 경우는 언제? A 사건이 발생했을 때 B 사건이 발생되지 않는 이제 또는의 경우에는 합의 법칙. A가 발생한 다음에 B 사건도 발생하는 경우에는 이제 곱의 법칙을 사용해서 경우의 수를 구하게 된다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되고, 이제 더하고 곱하고 하는 경우에 대한 이제 구분이 된다고 하면 그때 이제 주의해야 되는 것들이 있지, 그지? 합의 법칙을 사용할 때 가장 주의해야 되는 경우는 뭐? A 사건이 발생되는 경우가 5가지, B가 발생되는 경우가 4가지 라고 하면 A 또는 B 사건이 발생되는 경우가 이제 9가지라고 생각하기가 좋은데, 근데 항상 주의해야 되는 게 두 개의 사건에 겹치는 사건이 있는지 없는지의 경우를 항상 꼭 주의 깊게 생각해 줘야 돼. 그래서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에 경우의 수가 존재한다고 하면 꼭 그 경우의 수를 빼줘야 되더라. 왜냐면 우리가 인간적으로 경우의 수를 이제 인간이 이제 경우의 수를 몇 가지입니다라고 셉시다라고 한 정한 약속이 어떤 게 있냐면, 빠짐없이 세기로 하고 그리고 중복된 것은 세지 않기로 이렇게 약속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약속에 입거해서 다 계산을 하기 때문에 꼭 반드시 중복된 게 존재한다고 하면 그거는 빼줘야 되더라. 예를 들어 A 문구점에서 살 수 있는 품목이 연필, 지우개, 볼펜이 있었고 B 문구점에서 살 수 있는 게 볼펜, 연습장이 있었다고 하면 A 문구점에서 살 수 있는 게 3가지, B 문구점에서 살 수 있는 게 2가지 이렇게 돼서 내가 살 수 있는 문구의 종류가 5가지 같아 보이지만 똑같은 볼펜이 여기에도 여기 있고 여기에도 존재한다고 하면 그 경우는 그냥 볼펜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 내가 살 수 있는 문구의 종류는 4가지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잊어버리지 않고 꼭 반드시 더하는 경우 또는의 경우에 내가 두 개의 경우의 수를 더해야 된다고 하면 꼭 중복되는 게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사건 A, B에 대해서 A가 일어난 다음에 B가 반드시 일어나는 경우, A가 일어나는 경우가 세 가지였다고 하면, 그리고 B 사건이 일어난 경우가 이렇게 두 가지였다고 하면, 그러면 A가 발생한 다음에 반드시 B가 발생하기 때문에 A가 1번 경우가 생겼을 때 발생되는 게 이렇게 두 가지, 2번이 발생했을 때 B가 일어나니까 두 가지, C, 3이 발생했을 때 이렇게 A, B가 발생하니까 이렇게 두 가지, A가 발생하고 B도 발생하기 때문에 A의 한 가지 한 가지 경우마다 B가 모두 다 발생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때 3 곱하기 2에서 6가지 이렇게 곱해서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는 경우를 우리는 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고란 표현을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 그리고 표현했을 때 A 사건 그리고 B가 발생한다. 근데 이제 꼭 그리고나 또는이 이제 합의 법칙을 사용하는 경우 대표적인 용어라고 할 수 있는데, 또는 이란 그리고라는 용어가 사용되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까 꼭 내가 더해야 되는지 곱해야 되는지가 이제 헷갈리는 경우라고 한다고 하면, 더하는 경우인지 곱하는 경우인지는 A가 발생한다고 가정했을 상황에 B가 발생되는지 안 되는지를 가지고 따져서 비교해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순열은 이제 줄을 세울 때 이제 순서 있게 줄을 세운다는 뜻인데, 이제 순열의 정의는 이래요. 순열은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아서 줄을 세운다. 이런 게 이제 순열인데, 이제 서로 다른 n개에서 이제 r개를 뽑되 뽑은 r개끼리를 바꾼 녀석들이 다 다른 경우로 사용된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5명이 있는데, 뭐 여기 뭐 신동우가 있고 여기 뭐 정훈이가 있다고 하면, 줄을 센다라는 게 이렇게 줄을 선 경우랑 이제 정훈이랑 동우랑 이제 이렇게 줄을 바꿔서 선 경우랑 두 경우가 서로 다른 경우잖아요. 그죠? 두 개가 서로 다른 경우로 구분되는 상황을 우리는 순열이라고 하고, 다음 단원에서 배우는 이제 조합은 어떤 경우냐면 그 뽑은 녀석들끼리 구분되지 않는 경우. 조합의 정의는 서로 다른 n개에서 뽑는 거는 똑같은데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되 그 r개를 뽑은 것끼리 순서를 바꾼 것들끼리를 똑같은 한 가지로 치는 경우를 조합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 뽑은 n개를 다 일일이 줄 세우는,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았을 때 그 뽑은 r개끼리 이렇게 순서 바꾼 경우를 다 다른 경우로 일일이 쳐줘야 되는 상황은 순열.
뽑은 녀석들끼리 구분 없는 거. 그냥 5명의 학생이 수업을 듣는데 이제 아이스크림을 살 두 사람을 뽑는다고 하면 이제 동우랑 정훈이가 아이스크림을 사러 가는 경우나 아니면 정훈이랑 동우가 같이 아이스크림을 뽑는 경우, 어차피 그 둘이 간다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는 경우, 이런 경우는 조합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이렇게 다 각각 구분되는 경우는 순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서로 다른 n개에서 뽑는다는 상황이 조합도 그렇고 순열도 그렇고 똑같기 때문에 그 두 녀석을 이제 구분하기가 어려운데, 그 뽑은 결과가 다 다른 경우가 되는지 그냥 한 가지밖에 나오지 않는지를 가지고 구분해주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순열에 대한 계산은 이제 permutation P를 써서 표현하고 NPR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되 P 순서를 구분을 합니다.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제 뒤에 단원에 배우는 조합은 N combination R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NPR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서로 다른 5명이 있는데 3명을 뽑아서 줄 세운다라고 하면 첫 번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학생이 5명. 그 다음에 이 자리에 1명을 세웠기 때문에 두 번째 들어갈 학생은 4명. 세 번째 들어갈 학생은 2명을 여기 세웠으니까 3명. 이렇게 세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들어갈 사람도 세우고 그 다음 세 번째 들어갈 사람도 세우고 발생하고 발생하고 발생하는 거니까 이제 곱의 법칙을 사용해서 다 이렇게 곱해서 계산하는 경우, 이렇게 계산하는 경우를 우리는 순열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죠? 반면에 이제 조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조합은 예를 들어 아이스크림 3명을 사러 갈 3명을 뽑는다 라고 하면 5명에서 첫 번째 사람 5가지, 두 번째 갈 사람 뽑는 거 1명을 뽑았으니까 4가지, 그 다음에 세 번째 갈 사람 3가지 이렇게 뽑는 거는 그대로지만 어쨌든 얘네들끼리 순서를 바꿀 수 있는 것들은 다 한 가지로 쳐야 되니까 조합 같은 경우는 얘를 3 곱하기 2 곱하기 1로 나누어 주어서 계산하는 거고, 순열은 나눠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 주면 돼요. 그래서 이제 순열을 NPR 뒤에 나오긴 하지만 어쨌든 미리 한번 보면 N combination R 비교를 해보면 순열로 계산한 거에 R 팩토리얼로 나눠준 게 이제 순열이 되더라. 순열 계산한 거는 NCR 서로 다른 N명에서 R명을 뽑은 다음에 그 뽑은 R명을 줄 세운다. R factorial 해준다 라고 이렇게 생각해줘도 크게 다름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바이블 포인트에 나와 있는 순열의 수 계산하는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를 들어 이게 이제 이 공식 자체로 이해하기는 어렵고 이 숫자를 예를 들어 설명하면 예를 들어 8P4다 라고 하면 8부터 7, 6 하나씩 줄어서 이렇게 곱하는데 요 녀석이 이제 4개 차례로 줄여서 곱한다고 생각해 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나타낸 녀석에 대해서 요 공식이 뜻하는 게 뭐냐면 factorial로 표현하고 싶었던 거예요. Factorial은 이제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서 한번 설명하면 이제 5 factorial이다 라고 하면 느낌표 이걸 factorial이라고 읽는데 5부터 차례로 하나씩 줄여서 곱해서 이렇게 5부터 1까지 차례로 이렇게 줄이면서 곱한 거를 factorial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 8765 이렇게 순열 계산을 factorial로 계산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8765까지는 있으니까 여기 4321을 곱해줘야 되겠죠, 그죠? 요 4321을 위아래 이제 같이 곱해줄 수 있더라. 그러면 얘도 factorial로 표현되고 얘도 factorial로 표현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걸 이제 공식으로 표현하면 얘는 npr에서 이렇게 1까지 하니까 위에 분자는 n factorial 되고 요 4는 어떻게 돼요? 8에서 내가 한 요거를 뺀 나머지 개수를 위아래 이제 같이 곱해주니까 n-r factorial이 분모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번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이제 되게 당연한 얘기들인데 서로 다른 n명에서 n명을 뽑아 줄 세우는 거니까 전부를 다 줄 세우는 거잖아요. 5명에서 5명을 줄 세운다고 생각하면 첫째 자리 5가지, 둘째 자리 4가지, 3가지, 2가지, 1가지 이렇게 다 사용하게 되니까 얘는 n factorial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n명 있는데 뽑지 않는 경우는 뽑지 않는 경우 1가지, 그 다음에 0 factorial은 1이라고 하자고 약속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순열 계산하는 경우에 이제 조금 특별한 경우들이 있는데 이웃하는 경우에 순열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이웃하는 경우의 순열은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이제 반드시 이제 걔네들끼리는 이웃하여 존재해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예를 들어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예를 들어 8명의 학생이 있어요. 8명의 학생이 있는데 이제 3명의 남학생, 이제 5명의 이제 여학생이 있다고 한번 가정해보면 이제 8명을 줄 세우는 거잖아요. 근데 3명의 남학생이 친해서 꼭 붙어 있어야 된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럼 3명의 남학생은 붙어 있어야 되니까 이 남학생 1, 남학생 2, 남학생 3명은 항상 이렇게 묶음으로 이렇게 존재를 해야 되는 거니까 남은 이제 여학생들은 다 어떻게 해서도 상관없고, 그러면 요 상황 자체가 얘네는 어차피 묶여 있어야 되니까 여학생 5명하고 얘네 남학생 묶음 이렇게 하나에서 6명을 줄 세우는 경우랑 똑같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6명을 줄 세우는 경우 이제 6 factorial 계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6 factorial을 계산한 다음에 생각해보면 근데 남학생들이 이렇게 붙어있기만 하면 된다고 했지 남학생들끼리는 순서를 바꿔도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얘네들끼리 순서를 바꿔도 남학생들끼리 이렇게 붙어있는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으니까. 그래서 남학생들끼리의 순서를 바꿀 수 있는 3 factorial 요 경우를 곱해줘야 됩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같은 것을 걔네들이 이웃해야 된다고 하면 이웃해야 되는 애들을 한 가지 한 명이라고 생각하고 줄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웃에 있는 아이들끼리 순서를 바꿀 수 있는 경우를 구해서 곱해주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이게 단순하게 그냥 factorial factorial 곱한다고 얘기해 주면 좋겠는데 사실 예외되는 경우가 많아서 생각을 많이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 뭐 종민이네 가족이 이제 4명이 있다고 해봅시다. 종민이네 가족 4명과 그 다음에 다른 친구들 3명, 이렇게 7명이 줄을 서는데 이제 종민이와 종민이 동생 이렇게 2명은 꼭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이제 아버지 어머니 사이에 종민이랑 종민이 동생 2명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친구들 1명이 3명이 이렇게 존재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한번 가정해서 경우의 수를 구해보면 이 종민이네 가족인 항상 붙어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한 가지 한 명이라고 치고 남은 친구들 3명하고 이렇게 줄을 서야 되니까 이제 4 factorial의 경우가 된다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남은 종민이네 가족끼리 줄을 설 수 있는 경우를 구했을 때 그게 4명이기 때문에 4 factorial이 되느냐? 그게 아니라 요 4명이서 바꿀 수 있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야 되니까 아버지와 어머니는 밖에 있어야 되니까 요 안에서 종민이랑 종민이 동생이랑 이렇게 둘이 줄 세울 수 있는 경우가 2 factorial, 그 다음에 아버지와 어머니끼리 순서를 바꿀 수 있는 경우 2 factorial. 그래서 이렇게 곱해져서 경우의 수를 구해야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단순히 그냥 factorial 곱하기 factorial 이렇게 기억한다기보다는 그 묶음으로 같이 붙어 있어야 되는 친구들끼리 한 명이라고 생각하고 줄 세운다 라는 거. 그 다음에 묶음으로 같이 붙어 있어야 되는 친구들끼리 바꿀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따로 구해 주어서 두 경우의 수를 곱해서 구한다. 이렇게 기억하는 게 조금은 더 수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 출제되는 경우가 이제 둘이 이제 이웃하지 않는 경우를 구할 때가 이제 가장 많이 출제되는데, 가장 많이 이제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우리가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법을 배웠으니까 전체 경우의 수 구해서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서 빼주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딱 두 사람이 이웃하는 경우만 이제 그렇게 구했을 때 정답이 맞지, 3명 이상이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서 빼주면 틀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한번 예를 들어 살펴보면 5명이 있는데 그 중에 3명이 꼭 이웃해야 됩니다. 아니, 3명이 이웃하지 않아야 됩니다. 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전체 경우의 수는 이제 5명이니까 이제 5팩토리얼의 경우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3명이 이웃하는 경우를 구해서 빼준다고 생각하면 3명이 묶음 있고 다른 친구들이 이렇게 2명 있으니까 줄 세우는 게 이제 3팩토리얼, 그 다음에 요 3명끼리 바꾸는 3팩토리얼 경우를 구해서 이렇게 빼주면 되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이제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 최초에 얘기했던 거는 5명이 줄을 서는데 이 3명이 다 떨어져 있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 떨어져 있어야지 되는 경우인데, 이제 여기서 구해서 빼준 경우는 뭘 빼준 거냐면 3명이 다 붙어 있는 경우에 경우의 수를 구해서 빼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누락되어 있냐면 2명만 붙어 있는 경우, 2명만 붙어 있고 다른 사람이 떨어져 있는 경우는 여기서 빠지지 않았죠. 3명이 다 붙어 있는 경우에 경우의 수만 빼줬으니까 1명, 2명 붙어 있는 경우는 빠지지 않게 되니까 이렇게 구했을 때는 틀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구해줘야 되느냐? 이제 이웃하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할 때는 이웃해도 상관없는 애들 먼저 이렇게 줄을 세우고, 예를 들어 이 example 문제를 가지고 살펴보면 남학생 4명과 여학생 2명이 일렬로 설 때 여학생끼리는 이웃하여 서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해봅시다 라고 했으니까 이웃해도 상관없는 이 남학생 4명부터 줄 세운다고 생각하면 그 남학생 줄 세우는 경우가 이제 4팩토리얼. 그러면 남학생들이 이렇게 줄을 세우겠죠. 이렇게 줄을 서겠죠. 남학생들이 이렇게 줄을 서는 경우 4팩토리얼. 그 다음에 여학생들을 어디다 세우면 되느냐? 이 이웃해도 상관없이 줄 선 남학생들 사이사이 공간에 여기 여학생들이 들어가면 어디에 들어가 있든지 여학생들은 다 이웃하지 않게 될 거니까 요 들어갈 수 있는 5개의 공간에서 두 자리를 뽑아서 그 여학생 2명을 줄 세우면 됩니다. 라고 이렇게 기억해 두는 게 이제 틀림이 없어요. 방법 1, 여기 나와 있는 방법 1이 이제 2명이 이웃해서 구하는 경우를 빼준다라고 이렇게 구했는데 이 문제는 맞아요. 이 문제는 이렇게 구했을 때 정답이 480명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이웃하는 사람이 2명 이상, 3명, 4명이 되면 반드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3명 이웃하게 된다고 하면 2명, 1명 이웃하게 되는 경우가 다 이제 우리가 다 일일이 빼줘야 되는 경우인데 그 경우는 빠지지 않게 되니까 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법 1을 기억하기보다는 요 방법 2에 대한 내용을 확실히 기억해 두는 게 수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순열 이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